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엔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나오고 있죠. 이날부터 이날, 그죠? 오늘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손실 중인 분들은 분명히 이 사채 물량들이 소화되는 과정, 그죠? 이 부분에서 급등 포인트가 나온다고 했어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하루 전에 영상을 찍었던 최근 급락 사유 떴네요. 그죠? 자, 이게 5월 7일 8시 오후 2초, 8시 2초에 찍었던 영상인데 무조건 오른다는 영상입니다. 자, 엔켐. 자, 오늘도 주가 조정을 일으키고 있죠. 결국은 뭐냐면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부분처럼 사실 이 규칙성을 정확히 지키는 종목은 규칙대로 거래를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손실 중에 있는 분들도 조금만 더 기다려 보세요. 자, 근데 오늘 공시사항이 하나 발생됐어요. 이 공시사항을 보게 되면, 자, 특이한 점 제가 일러드렸던 사채 물량들을 동원할 겁니다 라고 했어요. 자, 보게 되면 이 부분이 나와 있죠. 자, CB 전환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39만 4천 주. 결국은 이걸 보게 되면 상장일이 5월 10일이에요. 자, 그러면 5월 10일을 보게 되면 어떻게 돼 있죠? 네, 금요일이죠. 하나, 둘. 이때부터 칠 수 있어요. 그럼 내일부터 물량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걸 보면서 우리 알 수 있는 사실은 뭘까요? 야, 진짜 이 사채업자들이라고 하는 뭐 이제 전환사채, 신주인수권, 그죠? 이 사채를 보유한 사람들은 진정으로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에 포함되기를 원하는구나라고 우린 볼 수 있겠죠. 왜 그러냐면 잘 보세요. 지금 이 부분에서 제가 영상을 찍어드릴 때 사실 뭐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도와드리긴 했지만 잘 보게 되면 요 부분에서 분명히 오전 강의가 인터뷰했다라는 내용을 말씀해드리면서 사채업자들은 분명히 주가를 이때 영상을 이렇게 과거사를 토대로 해서 사채업자들의 의도, MSCI에 포함되기 위해서 오전 강의도 원하고 사채업자도 원한다. 그러면서 주가는 분명 오를 겁니다라고 하는데, 자, 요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서 보도록 할게요. 4일 보게 되면 예, 장 마감에서 5시 29분에 사채 물량들을 동원하면서 끄집어내죠. 그러면 우리는 이거 보면 4월 9일 날짜를 한번 추적해 보는 게 어떨까요? 4월 4일이죠. 4월 4일이에요. 그러면 4월 9일 날 때릴 수 있다고 했으니 하나, 둘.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셨나요? 내일 그림은 어떻게 나올까? 급락 후에 반등이 나올 겁니다. 일단 급락 후에 반등이 나와요. 자, 그러면 자, 급락 후에 반등이 나온다. 왜? 똑같은 패턴을 반복한다. 규칙을 가진 종목은 규칙대로 움직인다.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 5월을 향하는 자세를 가진다. 왜? 이때 33만 원을 넘을 수 없다고 제가 했어요. 36만 2천을 넘을 수 없다. 이때부터에 대한 흐름은 분명 사채 물량들을 동원하면서 주가가 빠져있는 상태에서 무조건 들어올릴 겁니다 라고 했어요. 왜? 이 거래일 전부터 때리기 시작하니까. 정확히 일러드렸죠. 그죠? 자, 다시 한 번 더.
자, 한 달 전의 영상입니다. 한 달 전의 영상. 자, 어떤 말을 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중요한 건 지금 주가가 최근에 조정을 받고 있는 거는 36만 2천 원이잖아요. 요 부분을 떼는지 마는지에 대한 부분. 자, 오늘 결론적으로 33만 원을 넘지 않고 끝나고, 그리고 내일 36만 원을 넘지 않고 끝난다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경고 종목은 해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들이 향하는 건 어딜까요? 5월이겠죠. 5월은 어떤 이벤트가 있을까요? MSCI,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 결국은요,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자, 팩트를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에 대한 부분, 손실 중인 분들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죠. 규칙을 가진 종목입니다. 받아내야 됩니다. 진입해야 됩니다. 여기서 오전 강의, 그 다음 와이어트 그룹의 전환사채, 이 부분을 경계하세요. 그죠? 정확히 맞춰냈어요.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십시오. 100% 다 맞춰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사채 물량들은 오릅니다라고 했는데 어떤 분이 이 말을 했죠. 댓글로. 39만 주의 수량이 누구 건지 알고 개 떠드는 거냐. 그런 분들 전부 다 구속 취소하세요. 자, 여러분들 해법을 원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가장 중요한 건 규칙을 가진 종목은 규칙대로 가라. 다만 산업에 대한 사이클을 이야기를 말한다라고 했죠. 솔브레인홀딩스 어떻습니까? 전해액을 다룹니다. 덕산테코피아 어떻습니까? 전해액을 다룹니다. 항상 말씀드렸던 겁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인 분들 미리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됩니다. 자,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 여러분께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010-4822-8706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에 한 명의 낙오자도 없는 그런 시장을 만들고 싶다. 자, 이쪽으로요. 이렇게 보내주시죠. 엔켐, 엔켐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지금 손실 중인 분들 수익으로 바꿔내는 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어떤 방법이든 동원해서 여러분들 이 수익을 벌 수 있습니다. 왜? 항상 빠졌다 오르는 것도 수익이니까. 근데 중요한 건 다시 한 번 더 일러드릴까요? 자, 18일, 19일 지난달 경계해야 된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15일이죠. 부처님 오신 날이에요. 이 부분까지에 대한 매도 타점을 한 번은 지켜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4822-8706입니다. 저 개인폰입니다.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엔켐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주위에 계신 분, 정말 주식 투자를 너무 힘들다는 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분들은 사연을 적어서 보내주세요. 얼마의 손실을 받고, 예, 어떤 종목을 들고 있는지 이해되셨나요? 그 손실 금액만큼은 올해 연말까지 무조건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시장에 한 명의 낙오자도 없는 그런 시장을 꿈꿉니다. 자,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됩니다. 무조건 됩니다. 단 정신 바짝 차리고 따라올 수 있는 분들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